안 붙죠? 영업용 차량이니까 손님들이 타실 수 있잖아요. 내부에도 깔끔하게 만들어져야 돼요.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은 겨울에 이 공조기를 끄면 돼요. 아예 공조기를 끄면 돼. 꺼버리면 주행 가능한 거리가 늡니다. 잡으면 하나도 안 나요. 여기 히터 껐어요. 히터 끈 게 아닌가?
이게 껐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나오는 것보다 오히려 따뜻한 것 같은데요?
이 무시동 히터가 지금 최대 max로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조금 있었는데 후끈후끈하고 땀이 날 정도네요.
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86. 그거 지금 67. 배관.
여기 뭐 실내 공기가 차갑진 않겠네. 여기 들어와서 한번 데펴졌기 때문에 그렇게 열 손실이 많지는 않겠네. 노출되어 있는 데다가 두면은 얘 자체가 식으니까 열 손실이 많아. 근데 이런 식으로 두면 열 손실은 별로 없단 얘기야. 요 관으로 안에 뜨뜻한 공기가 들어가는 거를 그 사이에도 식을 수 있으니까 우리가 양모털로 다 단열 방음을 했어요. 단열도 되고 방음도 되게 보이지 않는 데다 신경을 썼습니다. 이 나가는 배관이 있어요. 나가는 배관에다가는 타지 말라고 불연재를 넣었습니다. 불연재를 이렇게 감싸서 시공을 했어요. 오래전부터 제가 이제 이런 불연재들이나 이런 것들을 준비를 다 해놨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한 거지, 불연재라는 거는 그냥 붙어도 붙지를 않아요. 아이고, 안 붙죠? 아예 안 타죠?
데미지가 없는데?
탄소섬유라서 그래. 아예 타지를 않아요. 이런 자재들을 저희가 다 구비했다라는 거. 자, 여러분들이 딱 열었을 때 공업사 갔어요. 그래서 이게 원래 순정 상태네. 자동차 검사를 받으러 갔어요. 원래 순정 상태네. 근데 딱 열어보니까 이 안에 히터가 달려 있어요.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가 않습니다. 이거에 대한 규정이 없어요. 전기차에 이거를 달면 된다 안 된다라는 규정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관여를 할 수가 없어요. 규정이 없기 때문에. 자, 여기다가 기름을 넣게 했고, 기름통은 10리터가 들어갑니다. 거기에 필터를 넣게 해줬고요. 그리고 안 보이는 곳에 이런 불연재와 양모털로 보온재를 감싸놨기 때문에 열 효율이 되게 높게 그렇게 시공을 했어요. 사실은 이런 시공들은 보이는 데보다 안 보이는 데가 더 완벽하고 꼼꼼하게 돼야 된다는 게 맞습니다.
자, 아이오닉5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앞에 다는 경우도 있고요, 뒤에 다는 경우도 있습니다. 앞에다가 달면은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 그래서 시공 가격이 조금 비싸요. 그렇지만 뒤에다 달면은 시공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선택하실 때 앞에다 달 건지 뒤에다 달 건지 이거를 선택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 차는 영업용 차량입니다. 영업용 차량이니까 손님들이 타실 수 있잖아요. 내부에도 깔끔하게 만들어져야 돼요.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은 겨울에 이 공조기를 끄면 돼요. 아예 공조기를 끄면 돼. 꺼버리면 주행 가능한 거리가 늡니다. 주행 가능 거리가 364죠. 공조기를 키니까 주행 가능 거리가 364고 이거를 온도를 올리면 주행 가능 거리가 점점 줄어요. 지금 334로 바뀌었죠. 이렇게 주행 가능 거리가 짧아지면, 제가 운행을 하고 있지 않은데 주행 가능 거리가 줄어요. 난방 하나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택시 운전을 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게 굉장히 불편한 거예요. 그리고 얘를 끄잖아요. 끄는 동시에 376으로 바뀌죠. 그래서 저희를 찾아온 겁니다. 자, 에바스 무시동 히터를 지금 달게 되면 이 차 같은 경우는 22도로 설정해 놨는데 제가 한 27도로 할게요. 자, 무시동 히터를 이렇게 켜게 되면은 실제로 주행 거는 거리하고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무시동 히터가 전기를 그렇게 많이 먹지를 않아요. 기껏 해봐 한 1, 20와트 정도밖에 먹지를 않거든요. 그래서 주행 거리하고 큰 차이가 없어요. 지금 히터에서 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람은 지금 여기에서 나오게 해놨어요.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순정인 것처럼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쓰시기에는 뭐 불편하지 않을 거다. 아마 손님들은 모를 거예요.
저도 맨 처음에 못 찾았어.
이렇게 해놓으면은 손님들은 저기서 뜨뜻한 바람이 나오는지를 모르죠. 굉장히 따뜻하죠, 실내가. 주행 가는 거리가 줄지를 않아요. 확실히 지금 히터가 돌고 있고 여기서 뜨거운 바람이 나오고 있는데 느끼지를 못해요. 느끼지를. 근데 제가 주행 가는 거리를 하고 틀잖아요. 자, 이렇게 히터를, 자동차에 있는 히터를 켰습니다. 내려가죠.
근데 이거보다 실제로는 더 내려간다는
더 내려가죠. 주행하면서는 내려가는 게 더 느껴지죠. 왜냐면 차가 차가운 데를 다니다 보면 그 길을 따라서 다니다 보면은 이 외부 온도가 더 낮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열을 많이 뺏기기 때문에 더 많이 주행 가는 거리가 줄게 되죠. 지금 바람 나오고 있는 겁니다. 바람 소리가 안 나죠? 그러니까 이런 모든 잡음 소리가 하나도 안 나는데 이유가 있어요. 밖에다 뒀어요. 그리고 아까 단열방을 완벽하게 해놨습니다. 그 배관을 통해서 나오는 소리까지. 그러니까 조용하잖아요. 뭔 소리지 이거? 야, 아, 지금 방금 또 점화를 했네. 점화를 해서 지금 온도가 지금 풀 올라오고 있어요. 요 정도 바람 소리가 나와요. 요거 들리시나요?
꺼졌다. 근데 이거 되게 빨가니까 사람들이 불안해할 것 같은데 한번 만져주실래요?
여기 온도가 나오잖아요. 뭐를 만져줘? 이거?
저거 플라스틱?
안 뜨거워요. 59도인데.
사장님 손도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사장님을 비춰야겠다.
이렇게 만져도 뜨겁지 않아요. 여기서 계속 바람이 나오니까.
아니, 사장님 가만히 계셔보세요.
계속 바람이 나오니까 만져도 뜨겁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바람이 나오니까 주행하면서는 전혀 느끼지 못한다. 주행하면서는 이거를 전혀 느낄 수가 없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열화상 카메라로 찍으니까 보이는 거지, 그냥 얘가 없이 일반 카메라로 찍잖아요. 저거 티 안 나요.
지금 52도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 아, 45도 정도 나오네요.
얘는 max가 27도네. 더 이상 올라가질 않네. 설정이. 거기다가 8단에다가 max가 27도네.
얘는 전기차니까 엔진을 데워서 히터가 나오진 않잖아요.
그렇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어딘가를 뜨겁게 하거든요. 그 뜨거운 거에다가 바람을 불어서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거예요. 전기자동차 히팅의 원리입니다. 그거를 전기로만 할 것인지 아니면 회생제동 시스템을 이용해서 거기서 나오는 잔열을 이용해서 열을 회수하는 방식, 뭐 복잡한 방식이 있는데 어떤 방식을 쓰든 전기로 뜨겁게 만들어서 난방을 한다라는 건 원리가 똑같아요. 승객은 눈치채지 못할 거라는 거, 여기에서 바람이 나와서 히팅이 되고 있다라는 거, 난방이 되고 있다라는 걸 승객은 느끼지 못할 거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컨트롤러 여기다가 깔끔하게 대시보드에다가 이렇게 부착을 해놔서 그냥 승객 입장에서는 이 차가 난방이 뭐로 되고 있는지를 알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해드렸어요. 지금 바람 나오고 있는데 조용합니다. 실제로 팬이 돌아가고 이 점화가 되는 거를 다 밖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앞에다가 달면 아무래도 그 시공하는 난이도가 좀 어려워요. 복잡해요. 다 뜯어내고 거기를 철판을 뚫어서 작업을 해야 되니까. 그런데 실내에서 굉장히 조용합니다. 근데 뒤에서 달면 무시동 히터를 실내 트렁크 공간에다가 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내에 팬이 돌아간다든가 점화 플러그 움직이는 소리라든가 그리고 연료 펌프에서 연료를 빨아당기는 그 소음들이 실내에서 들릴 수가 있어요. 근데 저렇게 프렁크에다가 두게 되면 실내에서 전혀 그런 소리가 나지가 않아요. 그냥 따뜻한 공기만 유입이 됩니다. 매우 좋아요. 그래서 앞에 다는 게 시공비는 조금 비싸지만 훨씬 조용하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마이캠프는 앞에다도 달 수 있고 뒤에다도 달아드릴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안전에 대한 거, 제가 불연 재질로 난방 토출구를 감쌌고요. 그리고 난연 재질로 따뜻한 관을 다 감쌌습니다. 그래서 열 손실을 최소화했다라는 게 오마이캠프의 장점이에요. 근데 밖으로 보이지 않아요. 밖으로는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 자, 이제 요거 차주 오실 거예요. 차주 오시면 한번 작동해 보시라고 그러고, 이분이 아마 잘 선택했다 이런 소리를 아마 듣게 되지 않을까. 뭐 저로서는 굉장히 잘 시공됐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오늘도 시공 성공. 필터만 저렴하게 제공해 드리면 언제든지 바꿔 쓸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리고 냄새까지 제거하는 필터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 뭐 난방 아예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 열이 괜찮아요?
예, 뭐 지금 틀어놨으니까 한번 앉아 보십시오.
아, 이렇게 됐구나.
자, 컨트롤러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바람이 나와요.
예, 예,
손 한번 대보세요.
예.
소리 안 나죠?
이게 1단, 2단 그런 거는 없어요?
아, 얘는 온도를 설정해 놓는 거예요. 온도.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D2L 프로 제일 비싼 모델이거든요. 얘는 예약까지 있고 시간 설정 타이머까지 있고 기능들이 되게 많은데 D2L 프로를 달아주는 데가 없더라고요.
음, 네, 예.
이게 딴 거보다 10만 원 이상 비싸요. 원래 재료 자체가.
음,
그래서 얘는 나중에 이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얘는 예약 기능부터 해서 꺼진 기능 이런 게 다 돼요. 예.
이거 돌리고 하는 거예요?
예, 그걸 이제 이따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돌려, 어,
예, 그리고 이렇게 해서 요것도 순정하고 딱 맞게 까만색으로 해서 손님은 모르실 거다.
네네, 네,
예, 바람 방향을 돌리시면 바꿀 수는 있는데 그냥 이렇게 두시고 타셔도 돼요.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네.
잡으면 하나도 안 나요. 여기 히터 껐어요. 히터 끈 게 아닌가?
이게 껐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나오는 것보다 오히려 따뜻한 것 같은데요?
이 무시동 히터가 지금 최대 max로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굉장히 낮게 돌아가는 거예요.
아, 온도 맞춰놨으니까 온도가 낮을 때는 세게 돌아가고 어느 정도 온도가 이제 맞으면 약하게 떨어지고요.
예. 예. 세게 돌아가고, 그쵸, 약하게 돌아가고, 그쵸. 그래서 그냥 운전만 신경 쓰시고 얘는 원하시는 온도에만 설정해 놓으시면 자기가 알아서 꺼졌다 켜졌다를 합니다.
예.
근데 이제 제가 전기차를 안 타봐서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아까 376 나왔어요.
키로수가.
예.
예.
근데 이거 온도를 올리니까 한 30 줄더라고요.
지금 날씨가 안 추우니까.
아, 안 추우니까.
근데 이제 영하로 떨어지잖아요. 여기서 한 60도가 또 뚝 떨어져요.
여기서 또 60이 떨어져요?
영하 5도 이하로 떨어졌을 때는 100km 가까이 떨어져요.
아, 100km 가까이.
예. 지금은 안 떨어지는 거예요.
이 수치가 막 변하네요, 지금 예상 못하게.
그럴 거예요.
근데 이거를 택시 하시는 분들이 이 정도까지 투자할 만한 이유가 있을까요?
최고 큰 문제점은 전기예요, 전기. 겨울에. 총 만땅 충전이 내 차 같은 경우는 어제 같은 경우는 470km가 충전이 되더라고요. 한겨울에는 히터를 딱 틀으면은 100km가 뚝 떨어져요. 그러니까 쓸 수 있는 양이 없어. 거기서 한 100km나 이렇게 떼다 보면은 어디 시외 같은 데 가려면은 불안하니까 다시 한번 충전을 시켜야 돼요.
아니, 가다가 손님한테 양해 구하고 잠깐 충전합시다.
근데 충전 시간이 1, 2분 걸리는 게 아니라 보통 1시간, 40분에서 1시간 정도 시켜야 돼요. 충전기도 많지 않고.
그럼 실제로 가시다가 손님 태우고선 충전한 적 있으세요?
그때 여기서 이제 속초를 여름이었는데 59% 남았을 때 이제 가다가 불안하길래 충전을 시키려고 갔는데 여름 휴가철이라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충전을 못 시키고 그냥 갔는데 딱 10% 남더라고요. 거기 가가지고 이제 찾아가지고 시켰죠. 올라올 때. 여름에는 별게 아닌데 겨울에가 최고 큰 문제예요.
아, 겨울에 이 난방이 더 많이 먹나 보죠?
겨울에 난방이 히터가 많이 먹어요. 에어컨은 별로 안 먹어요.
아, 그래요?
예. 히터가 아주 큰 문제예요.
그러니까 겨울이니까 이게 배터리 효율도 떨어진 상태에서 히터까지 돌리니까 그런 거죠.
맞습니다. 배터리가 충전도 100%도 안 돼요, 또. 지금 470% 됐으면 겨울에는 420%밖에 충전이 안 돼요. 만땅 충전이.
이 무시동 히터가 전기를 되게 조금 먹어요.
아니, 마음에 들어요, 아주.
되게 조용하잖아요. 지금 열심히 돌고 있거든요. 저기 밖에서는 지금 돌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바람만 나오죠.
맞아요. 예. 엄청 뜨뜻하네요.
그 최피디 뒤에까지 뜨뜻해요?
네, 타자마자 느껴집니다.
조금 있었는데 후끈후끈하고 땀이 날 정도네요.
이건 이제 온도를 낮춰야 되니까 요거는 좀 이따 저 친구 알려드릴게요. 아이고, 하여튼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지금 몇 달 기다리셨죠? 한 달?
<laughs> 많이 기다렸어요.
예.
<laughs> 예, 예.
저희 예약해놓고. 근데 그 기다린 만큼 저희가 완성도를 높이려고 앞에 있는 거 필터 부분도 그렇고 깔끔하게 그냥.
예.
예. 그러면 그것만 여유 부분 갖고 다니시면 되잖아요.
이제 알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